그러면은 여기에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, 이 사람이 그 전라도 사람, 전북 진안군 안천면 백하리 상리 그 해병 215기 황창일이라는 사람인데, 이 사람의 돈을 내가 월남에서 내 후임인데 돈을 5불로 빌렸었어요. 내가 5불로 빌려서고, 야, 그 내가 본국에 가서 뭐 니캉 니캉 본국에 같이 가 있네, 본국에 가서 줄게. 5불 빌려주가. 그리고 요새 돈으로 약 한 6,000원 가량 되지요. 본국에 와서 준다고 하고 이 사람 돈을 월남서 5불을 빌려 썼는데, 이 사람하고 저 다낭, 그래 내 개 이름도 다낭입니다만은 다낭 미 해군병원을 거쳐가 키논 저 106 후송병원, 저 맹호부대 쪽으로 거쳐가지고 필리핀 클라크 공항 수빙만 있는데 아니겠습니까? 그 필리핀 그 옛날에 그 미군 아시아에서 제일 큰 미 해군 기지 있던데 필리핀 클라크 공항을 거쳐가지고 대구 동촌 비행장까지는 같이 왔어요. 이 전우하고 월남서. 아이고, 이거 대구 동촌 비행장에서 하룻밤 딱 같이 자고 나니까 어떻게 달라지나 카요. 전라도 전우는 서울 성남 비행장으로 날아가야 되고 나는 진해 덕산 비행장으로 날아가야 되는 거예요. 거기에서 뭐 헤어졌지요 뭐. 그래요 뭐 돈 5불 못 갚았어요. 그랬다가 그 전후에 그 돈 5불 빌려 쓴 것이 34년 동안 한 해 해마다 몇 번씩 생각이 나요. 그래 내가 아, 이거 이러다가 내가 나이 더 먹으면 이 사람을 안 쳐다보고는 이러다가 나이 더 먹으면 안 된다. 내가 이거 잘못하면 죽을 때까지 한을 가지겠다. 내가 찾아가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전라북도 진안군 안천면 백하리 상리에 있는 황창일을 찾아가지고 그 생사 연락 확인을 해가지고 내 사촌을 대동해 같이 갔어요. 예, 이 사람이 내 사촌입니다. 오학재라고. 뭐 내가 뭐 얼굴도 좀 닮은 데도 있어요. 내 사촌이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광안리 큰 부잣집에서 태어나 가지고 젊은 시절을, 학창 시절이고 젊은 시절을 저그 집이 부자니까 막 돈을 너무 많이 갖다 썼어요. 젊어서 돈 그거 부모 돈 너무 많이 갖다 쓰면요 사람 그 망칩니다. 내 사촌만 그런 게 아니고.
그래 막 내 사촌이 되는 막 세상 겁나는 게 없고 막 이렇게 살다가 지금은 <laughs> 나이를 먹고 막 고생을 하고 이래도 막 살고 있습니다. 살고 있는데 내 사촌이 워낙 돈을 많이 쓴 사람이 돼 가지고 안 해본 게 없으니까 조선 팔도 이 길을 환하게 알아요. 그래 내가 내 사촌 보고 그래 내가 택시 타고 택시 대절해 가지고 전라도로 가느니 니 차 그거로 가지고 전라도로 내가 같이 가자 이렇게 해가 이 내 사촌이 그때 지가 공사장에 일하던 1톤 트럭이 있었어요. 그 1톤 트럭을 타고 이 황창일 전우를 찾아갔습니다. 찾아가 가지고 이렇게 해서 내가 그 황수병 우리 설정은 해병이 아니고 수병이라고 했습니다. 뭐 이조시대 수병 카데기, 이조시대 수병 카데기. 우리 설정에는 뭐 해병대가 해군에서 갈라져 나오고 이래가 막 수병 수병 이렇게 했는데, 그래 내가 그 황수병 내가 사실 니인데 월남서 돈을 5불 빌려 쓰고 그러한 일이 있었는데 우리가 그 대구 동촌 비행장에서 헤어져 가지고 내가 갚을 길이 없었으나 늦어나마 지금 찾아왔다. 내 돈을 받아다오 이렇게 하네. <coughs> 전라도 황창일이 전우가 하는 말이, 오수병 우리 일하면 전우가 아니야. 응? 내 오수병한테 돈 5불 빌려준 기억도 없고 일하면 전우가 아니야. 내 돈을 안 받는 거요. 그래 내가 학재 보고 내 사촌 보고 그 마당에서 황창일이 집 마당에서 내 사촌 학재 보고, 학재야 나는 안 되겠다. 내가 대문 밖에 나가 있을 테니까 학재 니가 말을 잘 해가 이 돈을 전달해라 이렇게 하고 그 봉투로 학재를 줬어요. 내 사촌을 주고 나는 대문 밖에 가 있는데 내 사촌이 말도 잘합니다. 이 사람이 돈도 많이 쓰고 해놓아요. 그런 내 사촌 학재가 그 전라도 황창일이한테 이렇게 했답니다. 아니 보소, 당신 우리 형님 전우 같으면은 우리 형님의 돈을 받아줘야 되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우리 형님이 그 돈 5불을 못 잊어가지고 34년 만에 지금 찾아왔는데 이 돈을 당신이 받아줘야 우리 형님이 마음이 편하다. 우리 형님 마음 편하게 해주는 것이 그 전우가 아니냐. 이렇게 뭐 말을 잘해가지고 그 내 사촌이 황창일이한테 그 돈을 전달했습니다. 그래 뭐 그 5불을 갖다가 내가 어떤 뭐 금리를 정할 그런 그 입장도 못 되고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내가 그 한 달 연금을 내가 전달하고 왔습니다. 그리고 막 나니까 저도 뭐 걱정이 없고, 금일은 뭐 이 정도로 그 마치고 다음부터는 좀 더 재미나는 이야기를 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